그럼 네.
Authentic. 그리고
아, 제가 할게요. 안녕하세요. 농구하고있네 시청자 여러분, 퀸입니다. 져지학개론 두 번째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농구하고 있네에서 수염을 담당하고 있죠, 킹콩 씨를 모셔봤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아, 네. <laughs> 킹콩, 예, 수염이, 예, 예.
<laughs>
농구하고있네 채널의 킹콩입니다.
네. 저번 시간에는 나이키 저지의 종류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봤어요.
아, 져지학개론 되게 유익한 컨텐츠인 것 같습니다.
아, 괜찮나요? 아, 감사합니다.
네네네, 좋습니다.
네.
네.
아, 그런데 요번 시간에는 저지의 등급이 과연 뭐 어떤 것이 있을까 한번 대해서 알아볼까 하거든요. 일단 기본적으로 저지의 등급은 세 가지가 있어요. 혹시 아시나요?
Authentic.
네.
그리고
아, 제가 할게요. 종류가 레플리카, 스윙맨, authentic이 있어요. 일단 이런 기본적인 세 가지 구성은 저 고대 시대인 리복 시대부터 아디다스를 거쳐 나이키까지 계속 이어져 오고 있는 전통인데요. 일단 짚고 넘어갈 게 하나 있습니다.
네.
공급 업체에 관한 건데요. 이게 조금 등급마다 공급 업체가 살짝 틀려요. 나이키에서 공급하고 있는 거는 authentic과 스윙맨입니다. 레플리카는 뭐 들어보셨던 분들도 있을 거예요. 파나틱스라는 온라인 리테일 샵인데요.
굉장히 큰 미국에서 네.
엄청 크죠. 네. 파나틱스라는 브랜드에서 공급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제품별 특징을 좀 알아보고 싶은데요.
네, 좀 아무래도 이름이 나와져 있는 것만큼 특징이 좀 있어요. 레플리카 저지부터 설명드리면요.
네.
레플리카 저지 같은 경우는 네, 가장 낮은 등급의 저지인데요.
최하위죠. 네. 네.
부담 없이 입고 다니기 좋은 스타일이에요. 스윙맨 저지는 바로 윗단계인데요. 경기 중에 입기도 괜찮고 평소 패션으로도 좋은 저지죠. 그리고 authentic은 선수들이 입는 것과 100% 동일하게 제작되어 나오는 제품이죠.
네. 동일한 퀄리티.
보통 authentic 같은 경우는 소장용으로 많이들 구매를 하죠. 그리고 약간 사이즈 좀 차이가 있어요. 레플리카의 경우는 사이즈 수치를 알파벳으로 표현합니다.
네.
Small, medium, large. 스윙맨과 authentic은 48, 52, 56, 60 이런 식으로 숫자로 가요. 이거는 이제 미국에서 자주 사용하는 수치인데요. 인치를 표현한 거죠.
왜 그렇게 귀찮게 나눠놨죠?
가슴이 있어 보이려고 하는 거죠.
아.
레플리카 같은 경우는 가슴과 어깨가 스윙맨에 비해서 좀 넉넉합니다. 스윙맨이 가장 기본적인 스펙이라고 치면 authentic은 스윙맨에 비해서 다른 건 다 동일한데 기장이 길어요. 한 2인치, 즉 센치로 환산하면 5cm거든요.
아. 네. 네네네.
혹시 이게 왜 긴지 아시나요?
아무래도 선수들이 이제 뛰다 보면은 이게 빠질 수 있으니까?
아, 맞아요. 네.
네.
아, 정확히 아시네요.
정말 그 이유인가요?
<laughs> 네, 정말 그래요. 네.
그러면 그거보다 더 나아가서 어떤 디테일한 차이가 있는지.
레플리카 같은 경우는 스크린 프린트예요.
네.
지금 보시면 제가 입고 있는 건 스윙맨 저지입니다. 근데 이 부분들이 레플리카는 스크린 프린트로 돼 있어요. 말 그대로 옷을 프린트 기계에 넣고 그냥 우리가 잉크젯 프린트 이렇게 찍지 않습니까?
그쵸.
그런 것처럼 그냥 옷을 넣으면 드르륵 하고 끝나는 거예요. 편하고 가벼운 대신 단점이 좀 싼 티가 나죠. 그 다음에 스윙맨 같은 경우는 제가 입고 있는 저지입니다.
그쵸, 그쵸. 네.
이 부분이 지금 굉장히 깔끔하고 되게 두껍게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 나이키 바람말 같은 데 보시면 여기 3M 이렇게 반짝반짝인 거 보이지 않습니까? V입으로?
네네네네네.
그거랑 동일한 기법인데 요거를 미리 프린트해서 다 가위로 커팅해놔요.
네.
트윌 소재에 굉장히 도톰합니다.
네.
그 뒤에 본딩이 되어 있거든요.
네.
그거를 이 위에 올려놓고 프레스기로, 그러니까 큰 다리미가 있어요. 이걸 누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웰딩, 한국에서 웰딩 기법.
Welding이라고 하죠.
네.
영어로는 heat applied, heat sealed라 표현하는데요.
네.
말 그대로 열 처리한 겁니다.
음.
이거의 장점은 굉장히 깔끔해요. 그리고 또 가볍죠.
지금 딱 봐도 너무 깔끔하고.
네. 그리고 레플리카에 비해서 공정이 한 번 더 들어가죠. 왜냐면 잘라서 붙이니까. 그 대신 훨씬 고급스럽죠.
음.
Authentic은
저 진짜 선수들이 입는, 네, 저지.
그쵸. 선수 입는 거는 자수로 처리를 합니다.
네.
장점은 고급스럽고 튼튼하다는 거예요. 이 제품은 10번을, 100번을 빨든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네.
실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 꼬맨 거죠.
100번을 빨아보셨나봐요.
그 Authentic 같은 경우는 단점이 명확해요.
네.
무거워요.
무겁다고요?
그렇죠. 자수니까요.
선수들이 입는 건데?
제가 말하는 거는 이제 레플리카와 스윙맨에 비해서는 굉장히 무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패션용으로 입고 다니기에는 좀 불편한 감이 있어요.
음.
또 기장도 워낙 길고요.
음.
뭐 이런 차이점들이 있죠.
네, 그러면은 소재에 대해서도 좀 알고 싶은데요.
네. <laughs> 연결되는 건데요.
네.
소재도 역시 가격과 굉장히 직결돼 있거든요. 근데 이게 무겁다는 게 좀 주시해야 될 게요.
네.
무겁다는 건 실이 그만큼 많이 들어갔다는 거거든요. 재료비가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네.
그럼 당연히 비싸지겠죠. 실을 재료를 따지면 세 개 다 모두 다 폴리에스터예요.
네.
100% 폴리에스터. 제작 방법이 틀린 거죠.
그렇죠.
레플리카 같은 경우는 소재가 굉장히 얇아요.
네. 네.
그리고 다른 두 가지 스윙맨 Authentic에 비해서 굉장히 반짝반짝거립니다. 그 반짝반짝거리는 게 좀 싼티가 나 보여요.
싼티 확 나요.
광택이 때보다는 그냥 반짝거려요. <laughs> 그리고 스윙맨 같은 경우는 제가 입고 있는 겁니다. 보시면 광택은 없어요. 근데 좀 도톰합니다. 단점은 두껍기 때문에 통풍에 좀 문제가 있죠.
그쵸?
지금도 굉장히 더워요.
그래서 사실 좀, 네, 이렇게 민소매여서 그렇죠?
그쵸?
사실 좀 두께감이 있어요.
네.
네.
그 대신 좀 무거운 대신 이 모양이 잡히니까 좀 고급스러워 보이죠.
네.
네.
그쵸.
Authentic 같은 경우는 100% recycled 폴리에스터를 사용하죠.
완전 친환경적인.
그쵸.
네.
그거부터 이미 좀 먹고 들어가죠.
취지가 좋아요.
<laughs> Authentic 저지 같은 경우는 좀 무겁습니다.
네.
오히려 스윙맨보다 더 무거워요. 이거의 장점은 인체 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있다는 거예요. 제작 기법 자체는 knitting 기법이에요. 인체 공학적이라는 말을 드렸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가슴이나 등 땀이 많이 나는 부위지 않습니까? 이 부분에는 원단의 땀구멍 같은 걸 크게 만들어서 ventilation이라 그러죠.
네네네. 네네네.
통풍이 좋게 디자인됐어요.
와우.
그 Authentic을 혹시 매장 가서 실제로 보실 기회가 있다면 한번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모양이 틀려요. 이쪽 모양하고 이쪽 모양이 틀립니다. 근데 그렇다고 절개가 들어간 것도 아니에요.
근데 스윙맨은 그런 구분은 없고.
다 동일하죠.
그러면 그 다음으로 이제 가격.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도 있죠?
NBA 공식 홈페이지 가격으로 말씀드릴게요.
네.
제일 상위 등급인 Authentic 같은 경우는 199.99달러, 스윙맨은 109.99달러, 그리고 레플리카 같은 경우는 69.99달러입니다.
네.
근데 이건 tax가 포함이 안 된 가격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비싸지겠죠.
그쵸. 제가 실제로 저지를 이제 구매할 생각이 약간 있어요.
좀 좋아하시는 편이잖아요.
네, 저도 이제 좀 구매하는 편이긴 해요.
네.
또 그리고 요즘은 좀 이제 랩터스나 유타 이제 올드 저지들을 좀, 네, 좀 노리고 있습니다.
아, 이쁘죠. 올드 저지도 이뻐요.
그래서 좀 저지를 실제로 구매하려고 할 때 어떤 팁들이 있는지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일단 등급이 세 가지다 보니까 이 세 가지 중에서 어떤 걸 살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네.
근데 저는 싼 게 비지떡이라고 레플리카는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한 5번 빨아도 이 프린트가 벗겨져요. 그러니까 싼 맛에 입는 거죠.
네.
그렇다고 authentic은 한국 돈으로 20만 넘어가는 건 너무 비싸요.
아, 그쵸. 너무 비싸죠.
네.
예.
그래서 저는 스윙맨 추천드립니다. 스윙맨이 좋은 게 필요하실 때는 이걸 입고 경기를 뛸 수도 있어요.
실제로 농구 이제 하시는 분들에게도, 네.
네. 내구성이 authentic만큼은 아니지만 꽤 괜찮거든요.
네.
그리고 패셔너블하게 입기에 요즘에 스트리트 패션으로 저지 많이 입지 않으십니까?
그럼요.
네.
후드 위에도 입고, 티셔츠 위에도 입고.
그쵸. 네.
네.
핏이 가장 이쁘게 나오는 게 스윙맨이에요. 52가 라지 사이즈거든요.
네.
근데 52 라지를 182 입었을 때 아주 깔끔하게 엉덩이 위로 떨어집니다.
네. 스트리트 이렇게 패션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authentic보다는 스윙맨이 더 낫겠네요.
그쵸. NBA 공식 홈페이지가 세일을 굉장히 자주 해요.
네.
정가 주고 사면 바보입니다. 바보입니다.
저희가 게시물이 이용할 수 있는 날이 되면 바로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소통할 수 있게.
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어쨌든 이제 킹콩 씨와 함께 두 번째 져지학개론 시간을 꾸며봤는데요.
저지를 구매하시는 데 있어서는 분명히 좀 도움이 됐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영상을 보시고 혹시 궁금한 점이나 이런 것쯤은 뭐 조언을 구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저희가 답하겠습니다.
아, 그럼요.
혹시 뭐 킹콩 씨 마지막 하실 말 있으신가요?
구독과 좋아요?
아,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색깔 어때?
같아요.
<laughs>